예, 이제 디모데전서 삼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모데전서가 다 육 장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디모데후서는 사 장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디모데전서 삼 장 제목을 영적 지도자의 자격이라는 주제로 제가 설정해봤습니다. 지도자의 자격. 예, 뭐 지도자는 여러 지도자가 있죠. 근데 우리 특별히 교회는 다른 지도자와 좀 다르죠. 영적인 지도자니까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목자 역할을 수행하는 거죠. 그러므로 일반 세상에서 요구하는 그런 자격과는 좀 차원이 다르겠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보겠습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요. 일 절에 보니까 남자가 감독의 직무를 사모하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이 말은 참된 말이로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이 이제 있었, 있었나 봐요. 남자가 감독의 직무를 사모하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이 말은 참된 말이로다. 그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좀 받아들이기 어렵겠어요. 왜냐하면 남자란 말이다. 남, 감독은 남자만 합니까? <laughs> 뭐 여자 할 수 있죠. 왜 못합니까? 얼마든지 가능하죠. 요즘에는 여성들께서도 좀 하나님을 성실하게 열심히 섬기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여성도 얼마든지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나 당시에는, 사도 바울 당시에는 이제 그런 때가 아니죠. 뭐 남존여비 사상이 아주 팽배 사이 구석구석 하던 때니까 교회도 그걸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교회도 사실은 사회의 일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일 절에 보니까 남자가 감독의 직무를 사모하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 그 얘기는 남자가 여성이든 남성이든 그 사역에 대한 열망이 있다는 것은 좋은 말이다. 참된 말이다. 선한 말이다. 이런 뜻이죠. 좋은 거다. 사모하다, desire, 소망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나는 주의 일을 하고 싶어요. 주의 사역자가 되고 싶어요. 주의 종이 되고 싶어요. 이것은 좋은 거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바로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뜻이에요. 선한 일이라는 것은 세상에는 선한 일이 없죠. 오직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때 우리는 그 일을 선하다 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외에는 선한 자가 없거든요. 우리가 어, 주의 종이 되고 싶다 그런 마음에 소망이 있고 열망이 있다는 것은 참된 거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죠. 참된 거죠. 여성이든 남성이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주 앞에 드리고 싶어. 주의 일을 위해는 다른 거 아무 가치 없어. 그런 마음이 있는 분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분은 그 마음 누가 주셨다? 당연하지. 주님께서 주신 겁니다. 그러면 하는 겁니다. 나는 자격이 없는데 뭘 못하는데 상관없습니다. 베드로를 보세요. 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대부분 불악 무식했던 그 뱃사람 갈릴리 출신들을 택했겠어요? 우리도 가능하다는 걸 몸소 몸으로 증명해 보신 겁니다. 갈릴리가 어느 곳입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한국으로 따지면 저 전라남도 그냥 <laughs> 전라남도 어? 그 바닷가에 있는 아무도 돌아보지 않고, 미안합니다. 전라남도 <laughs> 여러분들 저도 <laughs> 전라남도 출신 아니지만 저는 전라도 친구들 좋아하고 좋아합니다. 전라도 계신 분들 아주 문화적이고 좋잖아요. 예, 어디 가나 그런 지역이 있어요. 갈릴리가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그런 지역에 예, 못 배운 어, 남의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젊은 청년들을 제자로 삼으셨어요. 그러므로 내가 만약에 주의 종에 되고 싶은, 하나님께 내 인생을 헌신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계시다면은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자신의 처지를 돌아볼 필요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베드로보다는 좀 낫지 않겠어요? 야곱을 보세요. 인격이 야곱 정도면 우리가 야, 나야 아무리 부족해도 야곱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 그런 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성경은 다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신 거죠. 자, 그런 마음이 있다. 그럼 망설임 없이 나서는 겁니다. 도전해 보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거든 참된 것이다. 그런 뜻이죠. 선한 일을 사모하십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선뜻 벌떡 일어나셔서 자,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 절에 보니까 감독의 직무와 가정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사 절에 보니까 자기 집을 잘 다스려서 자기 자녀들을 모든 위험으로 복종시키는 자라야 할 것이며, 남자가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으리요. 맞죠? 목사들 세계에서 그런 말이 있어요. 목사의 사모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목사는 훌륭한 목사가 아니다. 어, 최소한 자신의 아내로부터는 인정받아야 됩니다. 즉 자기를 가장 가까이서 오랜 세월 동안 나를 지켜본 사람이 인정한다면은 목사의 자격이 있는 거 아니겠느냐, 그런 말이 있어요. 흔히 남자들 세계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자기 아내로부터 인정받는다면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다. 그거에 바로 비슷한 얘기 아니겠어요? 목사가, 목사가 주의 종이, 주의 종 아니라도 마찬가지, 장로도 마찬가지죠. 다. 자기 자녀들을 위험으로 복종시키고 신앙적으로 이끌지 못한, 못해서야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겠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지극히 일반적인 진리죠. 남자가 자기 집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집을 돌볼 수 있어요? 자기 자녀도 돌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양떼를 돌볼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주 지극히 당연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독의 직무와 가정. 목사님을, 그래서 목사님의 가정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자녀들을 잘 이끌고 있는가? 신앙적으로 잘 교육하고 있는가? 또한 자기 아내나, 그죠? 가까운 친척도 마찬가지죠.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있는가? 아주 중요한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마음 자세로 신앙생활을 영위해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먼저 증명하라, 먼저 시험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뭐냐? 음, 구절에 보니까 집사의 자격을 말합니다. 순수한 양심 속에 믿음의 신비를 간직한 자라야 할지니 이 사람들로 먼저 시험해보고, 그죠? 그 뒤에 책망받을 것이 없는 것으로 드러나면 그들이 집사의 직무를 수행하게 할지니라. 초대교회 당시에는 집사도 주의 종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스데반도 집사고 빌립도 집사 있잖아요. 그들이 모두 뛰어난 복음 전도자 역할을 수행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구 절에 보니까 일단 어, 십 절에 보니까 먼저 시험하라. 먼저 증명하게 해라 이런 뜻입니다. 증명해라. 일정 기간을 두고 그가 집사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충분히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집사의 직무를 줘라 이런 뜻입니다. 디모데가 이제 집사를 임명했으니까. 그리고 또한 집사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 순수한 양심 속에 믿음의 신비를 간직해야 된다. 도대체 믿음의 신비가 뭐죠? Mystery of the Faith 그러는데 어, 믿음의 신비. 그게 뭔 뜻이죠? 예, 그 믿음의 놀라운 신비로운 경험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예, 믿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했고 믿음의 놀라운 그 미스터리 같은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경험적으로 해석할 수 없는 해결될 수 없는 그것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해결한 사람, 그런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이미 어느 정도 믿음의 수준에 오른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믿음이라는 것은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몸으로 직접 체험할 때만이 그 믿음이 나의 것이 되고 그것을 바로 우리는 믿음의 신비를 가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 사람이 집사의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타당성이 있는 말씀입니까? 그렇죠? 그런 믿음의 경험과 신비를 간직하지 못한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직접 체험을 해야 돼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봐요. 그렇잖아요? 푸른 초장과 쉴만 물가도 가야 되지만 그것만 갖고는 안 돼요. <laughs> 그렇죠? <laughs> 참 음침한 골짜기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와 함께 했다는 걸 내가 직접 몸으로 체험하고 나의 사고방식 속에 내 마음속에 그것이 새겨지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신비요. 불가능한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그 신비를 체험하고 불가능을 극복했던 그런 신앙의 이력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이 당연히 교회의 지도자가 돼야 되겠죠. 그런 사람이 양떼들을 돌볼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네 번째는 경건의 신비는 위대하다. 그죠? 십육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이 있어요. 논쟁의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성품의 신비, 경건의 신비는 위대하도다. 개역성경에는 경건의 비밀은 위대하도다 그랬어요. 경건의 비밀보다는 하나님의 성품의 신비는 위대하다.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셨다.
성령 안에 의롭게 되셨다. 천사들에게 보이셨다. 이방인들에게 선포되셨다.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다. 영광 속으로 올리시고 승천하시고 영접을 받으셨다. 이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신비라는 거죠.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믿어야 되는 거죠. 받아들이는 거죠. 이걸 어떻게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아무도 믿을 수 없어요. 그렇죠? 믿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공부해서 안다? No. 가르쳐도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경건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내가 일치될 때, 받아들여질 때, 하나님 성품이 나의 일부가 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신 것을 내가 믿어지게 되고 사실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분이 성령으로 의롭게 되시고 그걸 우리가 당연한 듯이 이해하게 돼요. 그분께서 천사들에게 보이셨어요. 이방인들에게 선포되셨어요. 세상에서 믿음 받으셨어요. 그리고 영광 속으로 올리셔 승천하시고 또 이 땅에 다시 영광 중에 재림하실 거예요. 이것이, 이것이 신비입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 이거를 당연한 듯이 받아들이고 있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믿지 않아요. 아무리 설명해도 오히려 우리 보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러죠. 얼마나 놀라워요. 우리는 그걸 당연하게 나의 것을 받고 있고, 그렇죠? 내 안에 흡수하고 내 삶의 전부를 여기고 그걸 향해 지금 목표로 나아가고 있어요. 이 신비인 거예요. 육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성품에 관한 신비는 돈 주고 살 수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특별한 사람들이죠. 새벽에 기도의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축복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때때로 잊고 사는데 그러면 하나님 서운하게 하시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찬양하고 입으로 인정하고 생각으로 늘 묵상하고 마음으로 느끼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왜? 이 경건의 신비는 위대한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교회의 영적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나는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고 실제 그걸 누리며 살고 있다. 그럼 여러분은 이미 영적인 지도자의 반열에 들어선 겁니다. 교회에서는 부목을 안 세워주고 목사 안 세워주고 해도 이미 여러분이 그런 직행이 있으면 하나님이 양떼를 보내주세요. 여러분 주위를 살펴보세요. 내가 돌볼 수 있는 양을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보내주셨지. 그게 지도자예요. 교회에서 어떤 직책을 맡아야 지도자가 아닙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진짜 교회예요. 오늘 어느 교회, 어느 교회, 뭐 이쪽 교회, 동, 동, 동방교회, 뭐 <laughs> 중앙교회, 그게 교회 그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그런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냥 모이는 장소지. 우리가 모이고 있죠? 이게 자체가 이미 교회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 겁니다. 자, 오늘 디모데전서 이 장은 영적 지도자의 자격에 관하여 같이 삼 장이죠. 삼 장. 아니, <laughs> 삼 장인데. 예. 영적 지도자의 자격에 관하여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 지금 디모데전서 삼 장 했습니다. 예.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 발걸음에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